할렐루야. 어, 본문의 말씀을 의지해서 예수 다시 사셨네. 다른 누구 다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다시 사셨네. 방금 우리가 같이 찬송 불렀는데 사셨네, 사셨네. 누가요? 예수 다시 사셨네. 그분이 우리에게 선포를 했습니다. 뭐라고 선포를 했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 새벽에 우리 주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묻는 말씀도 아니고 마리아에게 묻는 말씀도 아니고 이 자리에 앉은 저 여러분에게 공허하고 혼돈하고 혼미한 우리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 꽉 채워져야 되기 때문에 이걸 묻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이와 같이 우리 마음이 너무 텅 비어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자리에 그리스도가 안 계시니까 별의별 염려 다 하고 별의별 걱정 다 하고 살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모양을 우리가 혼미한 상태 속에 우리가 얼마나 방황한지 알 수 없습니다. 예수를 잘 믿어야 되는가? 어느 정도 믿어야 되는 것인가? 어떤 수준이 가지고 내 믿어야 되지? 그야말로 한도 끝도 없이 우리는 그런 점에 대해서는 의아심을 품을 데가 없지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말라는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여기에는 엄청난 파워가 넘치는 하나님의 무한한 응답이 이 속에 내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죽어도 살겠고, 이 말은 절대 절망이 없는 세상이라는 것이고 절대 이론이나 어떤 상식에 매인 그런 신앙이 아니라 완벽하고 완전한 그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여기에 몰입을 하고 여기에 집중을 하고 여기에 총력을 기울여서 완전 그리스도화가 되라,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주저없는 신앙생활, 요동치지 않는 신앙생활, 걱정과 염려 속에 휘말아쳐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반석 위에 세워진 우리의 믿음. 넌 나를 누구라 믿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주께서 이런 말씀을 듣고 싶어서 오늘 또 우리에게 묻습니다. 산돌교회 성도에게 묻는 겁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믿느냐? 너라고 믿고 계신가요? 이 새벽에 우리 주께서 우리들에게 묻는 질문이 내가 기도하면서 대답하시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부활의 새 아침을 맞이할 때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다시 사셨습니다. 다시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호산나, 나의 구주여, 나의 속에, 나의 심령 속에 오시옵소서. 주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주는 위대하십니다. 능력이 무한한 주의 은혜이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제목의 말씀도 예수 다시 사셨네. 어디서 사신 거예요? 무덤에 사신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사셔야 돼요. 그리하여 내 심령이 살아있는 심령이 되고 내 영혼이 살아있는 그런 영혼이 돼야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예수님 막연한 종교인이 아니에요. 우리들에게 한마디 말하면 이제 어떤 이벤트를 하신 분, 계몽운동 하신 분이 아니라 생명운동, 영혼운동. 창세기 삼 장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떠나버렸고 육 장을 통해서 우리는 완전히 하나님의 배교가 배제돼서 세상에 물들어버렸던 저와 여러분들이었는데, 거기에서 또 우리 더 나아가서 세상 성공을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무더기 일을 씁니까? 때로는 주님을 액세서리로, 예수님 십자가를 액세서리로 이와 같이 믿어왔던 우리들의 과거의 신앙생활이 오늘 총정리가 되어져서 제자의 심정으로 우리 주께서 우리에게 물었을 때 나는 부활을 생명이니 나를 믿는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영혼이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믿습니까? 우리에게 묻는 질문입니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이때 마리아가 대답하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영락없는 베드로 같은 믿음을 고백하게 됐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께서 십자가 죽으시 부활하지 아니하셨다면 예수님은 평범한 종교 지도자에 불과했을 것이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아니하셨다면 서른세 살 젊은 청년이 그야말로 죽어도 십자가의 못을 박혀서 죽었기 때문에 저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 젊은 청년 하나가 불쌍해 죽었다. 장가도 가보지 못한 상태로 죽었다. 더더구나 그것도 다른 죽음이 아니라 십자가의 못을 박아 죽었다. 옆구리 창을 박아 죽었다. 안타까운 청년이 죽었다. 우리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인데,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다 이루었다. 어디까지 그 한계에 갔습니까? 죽음 문제까지, 지옥 문제까지 내가 다 이루었다. 세상의 모든 문제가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속에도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있고 어떤 환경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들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우리 믿음은 한계가 없단 말이에요. 무한한, 영원한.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어디 계시면 내 안에, 내 중심 속에. 그래서 우리 신앙과 우리 믿음은 흔들려서 안 돼요. 너는 반석이라. 네 믿음 내 교회를 세우리라. 네 믿음 위에 성교가 되어지고, 네 믿음 위에 세계복음화가 되어지고, 네 믿음 위에 반석 같은 그 믿음 위에 깨지지 않고 부서진 그 반석 같은 그 믿음 위에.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심은 불쌍한 자의 죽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죽음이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누가 이런 말을 함부로 합니까? 뭐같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정신병자예요. 십자가에 죽으시 부활하신, 또 부활하실 예수님이 하실 이야기지 그 누구도 세상에 소망을 줄 수 없는 사람은 이런 말은 가당치 않는 이야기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을 두고 있었던 이 막달라 마리아 가정에 나사로 지금 무덤에 묻혀 있는데 이 말씀이 그 가정에 획기적이고 놀라운 희망의 메시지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네가 믿느냐 이 말이거든요. 너희 아빠가 지금 죽어서 무덤에 묻혀 있는 네가 믿느냐 이 말이거든. 나는 부활의 생명인데. 오늘 저 여러분이 이 엄, 엄중한 이 시기에, 이 시대에 우리의 믿음이 이와 같이 많이들 상처를 받고 있었는데 우리 지금 묻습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부활하신 예수를 나를 믿느냐? 예수에게, 예수님의 속에는 생명의 씨가 있기 때문에 아들인 자는 생명이 아들인 생명이 없나니라. 생명, 생명을 불러내니까 생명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나사로야 일어나라, 나사로야 나오라니까 생명으로 이와 같이 역사가 일어나니까 생명이 부딪혀서 생명이 폭발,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그 엄청난 그 참담한 현실 앞에서 나사로가 부활해서 일어나게 됐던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가 이런 엄청난 부활의 축복의 대열에 서게 될 것인데 이 대열에는 천군 천사가 총동원될 것이고 이때는 재림의 나팔 소리가 될 때마다 이제는 죽은 자가 다 살아나겠고 이처럼 우리에게는 영원토록 영원토록 우리에게 변함없는 생명의 역사가 끊임없이 지금도 강물이 흘러가듯이 흐르고 있다는 사실인 겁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참으로 죽음의 자리에 대열에 서지 않고 생명의 자리에 대열에 섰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토록 우리가 부르야를 찬송했다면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그럴 때문에 예수 다시 사셨기 때문에 나도 산다 이 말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아니라는 소리라든지 부정적인 소리라든지 없다는 소리라든지 모른다는 소리라든지 이런 소리는 우리는 입에서 나와서 안 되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주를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이 안에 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 믿음이 우리에게 영원한 하늘문이 열리는 믿음이고 천대의 은혜를 받는 믿음이고 천년의 응답을 받을 믿음이고 우리의 천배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기본 틀을 갖추는 그런 믿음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너희는 마음이 근심하지 말라. 너희는 마음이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이 생을 살면서 어떤 경우가 되더라도 요동치는 믿음을 갖지 말라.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길에 대한 모든 것을 답을 줄 수 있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나를 믿는 자가 돼야 된다고 이와 같이 우리들에게 소상하게 답을 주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죄해 버리신 보증수표라는 사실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부활 때문에 나는 영원히 산다. 나는 생명이 있다. 아들인 자는 생명이고 아들이면 생명이 없나니 나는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나 속에는 생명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미래 땅에 떨어 죽어버렸는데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바로 거기에서 새로운 싹이 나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듯이 그러므로 나는 양으로 하여금 풍성케 하려 합니다. 우리 주께서 부활하셨던 우리 주님은 이 부활의 신앙하는 성도들에게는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풍성한 응답과 풍성한 은혜와 풍성한 역사와 풍성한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속에 임하게 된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그 누구도 우리 죄값을 치러줄 자가 없었습니다. 이 땅에 우리에게 그 누구도 생명을 줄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서, 멸망 앞에서 우리는 한마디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던 우리들 아닙니까? 지구상 어떤 누구도 이와 같이 할 수 있다는 자는 아무도 없다는 사실이죠. 환경이 맞춰지고 조건이 맞춰지게 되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가능성 가지고 말을 하지만 그런 것이 받쳐지지 않을 때는 우리는 우리를 예수 앞에 냉담할 수 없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변함이 없다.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에게는 생명이 온전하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그 믿음과 능력이 새롭게 우리 역동적으로 일어나사 우리에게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누리라고 변함없는 우리 주께서 말씀하신 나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니라. 그렇기 때문에 나사로 죽음 앞에 우리 주께서 난 망설이지 아니하시고 나사로를 불러내십니다. 죽은 지 날 돼서 완전히 썩어서 이와 같이 이제 흙 모두 몸에 있는 물기가 다 물, 물기로 이와 같이 흘러내렸을 때에 무덤문을 열시고 나사로야 나오라니 나사로가 주저없이 나오게 됐던 것을 봅니다. 나사로, 죽은 나사로, 썩어버렸던 나사로, 냄새 나사로 속에 생명이 주께서 생명으로 불러버리기 때문에 나사로가 더 이상 멈추지 않고 죽어버린 것을 다 멈춰버린 것인데 멈추지 않고 예수 일어나서 걸어서 예수 앞에 나오게 됐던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의 주님이 불러버리면 우리는 더 이상 주저할 수 없는 겁니다. 망설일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에 대해 있었던 우리의 믿음이 내 생명 다는 그날까지 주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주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그와 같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유명했던 불교의 지도자 성철이라는 스님은 깊은 영계 속에 들어가 보니까 그 안에가 전부 다 극락이라는 곳에 가서 보니까 부처, 석가모니, 공자 이런 아주 유명했던 사람들 그거 다 있더래요. 이것을 보고 석가모니가, 어, 성철 스님이 놀래버렸습니다. 세상에 그토록 우리의 지도자였던 석가모니도 지옥에 있구나. 극락이라는 지옥에 있구나. 극락이라고 하는 이런 요, 고대 유, 유, 공자가 거기에 있구나. 야, 이거, 이것이 진리가 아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가 다시 정신 차려서 깨어나서 한 소리가 내가 진리를 발견했더라면 난 불교를 따랐을 것이다. 불교는 진리가 아닌 것, 학문에 불과하다. 불교 화기에 불과하다 하기 때문에 내가 미쳤지. 내가 정신없는 세상을 살았지. 그래서 자기 딸 이름 필레를 불러보면서 필레야, 필레야, 나는 이와 같이 소망이 없는 사람이 되었구나. 이와 같이 아버지로서 자기 딸에게 마지막 절규한 그 소리가 자기가 영계를 깊이 들어가 보니까 영원한 지옥밖에 없더라 이 말이거든요.
내가 살아서 내 새끼도 지옥 갈 새끼를 만들어놨구나. 소망 없는 내 자식이 되었구나. 이와 같이 성철 스님이라는 사람이 탄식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종려는 탄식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찬양과 찬송과 찬미와 기쁨과 감사와 환희가 넘치는 은혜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또 할렐루야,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생명의 주님으로 지금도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을 보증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성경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첫 열매가 무슨 말인가요? 먼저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먼저 열매가 되기 때문에, 열매 맺던 먼저 것을 보니까 우리도 자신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우리 엄청난 우리 속에 남아있는 이 배제돼 우리 속에 숨어있는 이 불신앙이라는 것은 무서운 겁니다. 어느 경우도 불신앙, 불신앙이라는 그 자리는요, 남아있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요동치는 신앙생활 할 때가 많습니까? 이래야 할까 저래야 할 것인가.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요동칠 때가 많단 말이거든요. 문제 앞에서는. 그런데 우리 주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사망아 너의 쏜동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 말이거든요. 사망은 죄만 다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사망은 바로 뭡니까? 죽은 자의 마지막 가는 길이 사망의 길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그 사망을 쏠 수 없는 거예요. 죽은 자에게, 죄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지 사망은 우리들에게는 아무 관련이 없다는 사실이죠. 우리 영혼은 생명과 관련되기 때문에 생명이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불러버리기 때문에 사망은 우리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이죠. 사망은 우리에게는 왕노할 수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이 또 나를 믿어라. 천국이 있으면 믿어라. 성령 함께 하시길 믿어라. 성령 인도하시길 믿어라. 성령 역사할 때 믿어라. 하나님의 성령 역사할 때 믿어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얼마나 온전치 못합니까? 모든 면에서 우리 온전치 못했던 우리들인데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자마자 우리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모든 불신앙의 세계는 사라져버리고 모든 우리 속에 있는 남아있던 불평, 불만, 원망이 사라져버리고 흑암의 세계가 무너져버리고 어둠의 세계가 무너지기 때문에 빛의 역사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의 바람이 불게 됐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에스겔이 보았던 골짜기에 성령의 바람이 불고 말씀의 대언이 일어나기 때문에 바스락 말았던 속량이 살아나서 큰 군대가 이루게 됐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군대로, 십자가의 군대로 우리를 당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이기는 자입니다. 우리는 승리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셨던 능력은 능치 못하시 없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이와 같이 엄청난 능력을 가지시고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토록 왕노릇, 그러므로 너희는 왕 같은 처사. 그래서 예수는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우리들에게는 그래서 베드로가 말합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살아 이와 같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독교는 복음밖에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어요. 우리 기독교는 생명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생명 속에 모든 희망이 들어있고 생명 속에 모든 미래가 들어있고 생명 속에 천대까지 모든 것도 다 보장되기 때문에 우리 흔들림 없는 신앙생활 가지고 반석 같은 그 믿음으로 우리 가정을 세워나가기를 바라고 우리 가문을 세워나가기를 바라고 내 자신의 믿음이 반석으로 그와 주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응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사니 너희도 살리라. 할렐루야. 내가 살기 때문에 너희도 산다는 말인 거예요. 우리 주께서 돌아가셨다는 우리는 살 소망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신 말씀 내가 살고 있기 때문에 너희도 산단 말이거든요. 어디서든지 무엇을 만나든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 간에 거기에는 문제가 될 것도 없다. 그래서 나는 부활이요. 그래서 나는 생명이요. 그래서 나를 믿는 자 영원히 죽지 않고 살리라. 이런 말씀을 아무나 한 소리가 아니고 지나가다가 어떤 사람이 술 취해서 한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 아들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 나는 부활이라고 아주 분명히 선포하셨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내게는 능력이 되고 이 말씀 내게는 생명이 될 수 있는 영원한 언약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우리 하나님 앞에 다짐합시다. 눌려있는 내 신앙과 그리고 걱정과 근심으로 살아온 내 마음의 모든 상태들을 전부 다 고쳐버려야 돼요. 완전한 사람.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나는 주님을 자랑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보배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내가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귀하고 소중한 부활의 아침에 새벽에 저희들이 불러주셔서 우리의 삶이 부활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부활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부활의 소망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장래가 부활의 장래가 되게 해주셔서 천내가 은혜를 받는 부활의 신앙이 되게 하시고, 천년의 응답받는 그런 부활의 믿음이 되게 하시고, 천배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우리가 정말 주 오실 때까지 나는 주를 기다립니다. 내 이름을 불러주실 수 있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의 신앙과 나의 믿음을 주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주를 만나서 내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들에게 모든 고통을 다 제하여 주시사 위로의 역사와 은혜의 역사로 우리의 머리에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잘했다고 칭찬하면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의 주여 온전해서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보혜사 성령 우리 아버지 안에 가르쳐 주시고 은혜를 주사 승리할 수 있는 보배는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신 말씀 의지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찬송 하나 부르겠습니다. 우리 주보에 뒤에 보게 되게 되면 주부처 하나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님이여 내 손을 꼭 잡고 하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손을 꼭 잡고 가 주시라고 이 복음성가 우리 부르고 반주시 바랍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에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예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다시 한번 부릅시다. 오늘 마음으로 마음으로 불러. 이제는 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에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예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충만 충만한 역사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리고 모르 살아서 나를 믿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라 하시던 주의 그 엄, 어미한 그 말씀 그대로 마음에 담고 인생의 남은 때를 승리하고 또 승리하고 어떤 굴곡이 와도 그 넘어서고 넘어서기를 원하는 성도들 머리에 심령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오시 바랍니다.